예전에 이제 교회에서 이제 사역을 할 때요, 어느 날 한 그 연세가 지긋하신 사모님이 교회에 등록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모님이 이제 교회에 등록을 하시고서는 열심히 기도도 열심히 하셨고 전도도 열심히 하셨습니다. 특별히 노방 전도를 열심히 하셔서 공원에서 산책을 다니실 때마다 공원에 보면 벤치가 있는데 거기 앉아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 앉아 계신 분들한테 꼭 찾아가셔서 그분들한테 전도지를 전해주고 열심히 전도하셨습니다. 그렇지, 우리 교회 우리 전도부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열심히 노방 전도를 하셨던 것, 하시는 것처럼 그 사모님도 열심히 전도하셨습니다. 근데 어느 날 사모님과 또 대화를 하게 되었는데 이 사모님의 자녀분들은 근데 또 교회에는 다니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모님이 노방전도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목사님, 이 가족 전도는 쉽지가 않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사모님이 이제 원래는 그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미용실 원장님이셨습니다. 워낙 이 솜씨가 좋아서 미용실이 굉장히 잘 되고요, 손님이 많았습니다. 굉장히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사모님의 남편분이 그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게 돼요. 그래서 그 남편과 함께 그 잘 되던 미용실을 접고 이제 목사님은 목사님과 함께 이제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되셨습니다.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역시 교회 개척이 쉽지가 않잖아요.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셨는데 또 얼마 후에 남편 목사님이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모님께 또 아들이 있었는데요. 이 아들도 아버지를 따라서 신학을 공부를 하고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목회 사역을 하다가 베트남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이제 베트남에서 이제 선교 사역을 하시는데 또 얼마 후에 베트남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사모님께는 정말 하늘이 무너지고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는 그런 마음이 찢어지는 그러한 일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른 자녀들도 있었는데 다른 자녀들이 볼 때도 이 아버지와 오빠가 이렇게 세상을 떠나시는 것을 보고서는 시험이 들어가지고 교회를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목회를 하고 선교사가 되었는데 그렇게 되는 것을 보고서는 다른 자녀들의 마음의 문이 닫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모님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 나머지 자녀들이 또 꼭 다시 교회로 나올 수 있도록, 그것이 사모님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이 사모님이 워낙 또 성격도 밝으시고 씩씩, 씩씩하셔서 별로 내색은 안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굉장히 마음이 많이 무거웠고 많이 아팠습니다. 정말로 이 주의 일에 헌신한 그런 남편과 아들을 하나님이 왜 그렇게 데려가셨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이번에 제가 또 설교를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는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소설가 중에 박완서라는 소설가가 있습니다. 이 박완서 씨도 보니까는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박완서 씨가 외아들한테 시집을 가서요, 딸 넷을 낳고 아들 하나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혼 생활 중에 남편이 세상을 떠나게 해요. 남편과 사별을 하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외동아들이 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남편과 아들을 일 년 사이에 연달아서 떠나보냈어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큰 고통을 당하였는데 그때 이제 자신의 이 고통스러운 삶을 기록한 수필집을 출판하게 되는데요. 이 수필집의 제목이 한 말씀만 하소서입니다. 한 말씀만 하소서. 책 표지인데요. 이 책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 당신은 과연 계신 것입니까? 계시라면 내 아들이 왜 죽어야 하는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말씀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책 제목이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것이 이 책의 제목입니다. 왜 내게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특별히 남에게 모질게 한 것도 없고 그렇게 끔찍한 고통을 당할 만큼 죄를 범한 것도 없는데 왜 내게 이러한 고통을 주십니까? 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아들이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그 아들마저 세상을 떠난 것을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나오미라는 여인도요, 이와 비슷한 고통과 고난을 경험합니다. 이 나오미는 이제 룻의 시어머니로 굉장히 유명한 여인인데요. 오늘 이 나오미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면서 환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서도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룻기인데요. 우스갯소리로 성경이 육십육 권이 있는데 육십육 권 중에서 며느리들이 가장 싫어하는 성경이 룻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시어머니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이 룻기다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효도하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이제 룻기의 메인 주제는 고부 관계가 아닙니다. 고부 관계가 아니라 정말로 헤아릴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기록한 성경이 룻기입니다. 근데 이제 룻기 앞에 사사기가 있고요. 룻기 뒤에 사무엘서가 있습니다. 룻기는 딱 네 장에 불과해요. 그래서 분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 그냥, 그냥 쉽게 대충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책이 룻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룻기를 사무, 사사기와 사무엘서라는 딱딱한 조개 껍질 속에 들어있는 진주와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사사기와 사무엘서 사이를 연결하는 그 가운데서 굉장히 소중한 진주 같은 보석 같은 역할을 하는 성경이 룻기다라는 것입니다. 요새 수요 예배 때 사사기 말씀을 계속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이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둡고 혼란스러웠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맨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냐면은 사사기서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제대로 다스릴 수 있는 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전부 다 저마다 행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 시대가 그렇게 어두웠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올바른 왕, 의로운 왕, 제대로 된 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희망이 없었어요. 절망의 시대였는데 이 절망의 시대 가운데 한 줄기 희망의 싹이 움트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희망의 싹을 보여주는 성경이 오늘 룻기의 말씀입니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면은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말씀합니다. 이제 한글 성경이고요. 히브리 성경을 보시면은 저 맨 앞에 와예히라는 단어로 시작이 되는데 이 와예히라는 표현은 그리고 뭐뭇이었다, 그리고 뭐뭇이 일어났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그리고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룻기는 독자적인 성경이 아니라 그리고 그 앞에 사사시대에 계속해서 일어났던, 일어났던 벌어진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던 그때 그 땅에 흉년이 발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땅은요, 약속의 땅이었어요. 하나님이 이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면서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너무나 좋은 땅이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젖과 꿀이 흘러야 되고 날마다 해마다 풍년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풍년이 아니라 흉년이 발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정말로 좋은 땅이긴 하는데 흉년이 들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가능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는 그 땅에 흉년이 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세요. 신명기 언약을 보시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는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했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 땅이 벌을 받아서 그 땅에 흉년이 생겼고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아서 텅텅 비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땅에 이렇게 흉년이 드니까는 유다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던 한 남자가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이제 엘리멜렉인데요. 유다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베들레헴은 아마 다 아시는, 아실 정도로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유명한 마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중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는데 바로 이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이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베들레헴은 굉장히 좋은 이미지예요. 좋은 이미지고 예수님이 태어난 마을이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근데 사실 그 당시에 사사기의 시대 상황을 보면은 이 베들레헴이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사기 후반기에 십칠 장을 보시면은 한 레위인 청년이 이제 그 돈 때문에 미가라는 사람 집에서 가정 제사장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단 지파에서 더 많은 돈을 준다라고 하니까는 이 레위인 청년이 미가를 떠나서 단 지파로 가서 따르게 됩니다. 근데 바로 이 레위인 제사장 청년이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사기 십구 장을 보시면은 거기서 또 다른 레위인이 등장을 하는데 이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를 하게 돼요. 근데 문제는 이 첩이 바람을 핍니다. 레위인 남편이요, 그래도 어떻게든 다시 한번 잘 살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이 첩을 데리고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에 기브아에서 불량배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첩은 불량배들에 의해서 능욕을 당하게 되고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이 여인도 역시 유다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이처럼 사사기를 쭉 보시면요, 유다 베들레헴이란 이 마을은 좋은 도시, 어, 기쁨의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저주와 불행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사람들은 전부 다 좀 문제가 있는 인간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엘리멜렉과 엘리멜렉의 두 아들도 유다 베들레헴 출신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불행한 일들이 또 반복이 됩니다. 이 절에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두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엘리멜렉과 그 아내 나오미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흉년 때문에 모압 지방으로 내려와서 거기서 나그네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왕이시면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다 성공하고 잘 돼야 됩니다. 나의 하나님이 왕이시면 당연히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고 성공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 엘리멜렉이 당하, 당했던 일들은 흉년을 당하게 되고요. 또한 가족들과 함께 타향살이를 하면서 모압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내 이름과 현실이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거야. 이름만 보면 정말로 복을 받아야 되는데 현실은 이게 좀 복은커녕 고난과 고통이 반복됩니다. 문제는 근데 고난이 또 여기서 끝나질 않습니다. 모압 땅에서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삼 절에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말씀합니다.
힘들게 흉년을 피해서 모압 땅까지 왔는데 여기서 남편 엘리멜렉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멜렉의 인생을 보면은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박완서 씨의 고백처럼 주님, 당신은 과연 계신 것입니까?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라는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coughs> 왕이시면 일평생 이렇게 고생만 하다가 타향에서 타지에서 비참하게 이렇게 인생을 맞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면 어떻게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인생이 꼬일, 꼬일 수가 있는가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엘리멜렉도 엘리멜렉이지만 문제는 이 땅에 남겨진 나오미는 사실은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모압 땅에 거주한 지 한 십 년쯤 살았는데 그때 두 아들이 전부 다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사 절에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말씀합니다. 나오미의 두 아들이 모압 땅에서 결혼을 해서 며느리를 다 얻었습니다. 근데 두 아들이 갑자기 죽는 바람에 이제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만 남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잃어버린 것도 큰 상처고 고통인데 정말로 아들까지, 끔찍했던 그 아들까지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한 명도 아니라 두 아들을 한꺼번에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고통과 환난은 사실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가 너무나 큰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나오미의 별명을 여자 욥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성경에서 가장 큰 고난을 당한 사람이 이제 욥이다, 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정말로 나오미라는 여인은 정말 여자로서 정말 욥처럼 큰 고난과 고통을 당했던 여인입니다. 남편의 이름만 봤을 때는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당연히 인생이 좀 잘 풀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일을 허락하시는가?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오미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까? 왜 하필이면 우리 아이한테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하나님 앞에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그 박완서 씨의 말처럼 특별히 남한테 내가 모질게 한 적도 없고 특별히 이렇게 끔찍한 고통을 당할 만큼 내가 뭐 큰 죄를 지은 것 같지도 않은데 왜 내게 이러한 불행한 일들이 반복되는 것입니까? 납득이 되지를 않습니다. 문제는 고난이 또 여기서 끝나지를 않아요. 남편과 두 아들이 모두 이제 죽어서 굉장히 슬프고 고통스러운 상황인데요. 더 큰 문제가 있는데 문제는 이 땅에 남은 자들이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죽은 사람은 죽더라도요, 산 사람은 살아야 되죠. 그런데 문제는 산 사람이 살아야 되는데 먹고 살 만한 수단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대 사회는 철저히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남자를 의지해야만 합니다. 결혼 전에는 아버지를 의지해야 하고요. 결혼 후에는 남편을 의지해야 되고 나중에 늙어서는 아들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고대 사회의, 고대 사회의 여성들의 운명입니다. 근데 지금 나오미 입장에서는 낯선 모압 땅에서 타향에서 본인과 여자 둘, 며느리만 남았습니다. 여자 셋만 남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남자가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도저히 지금 생계를 유지할 방도가 없습니다. 요새는 우리 여성분들도 직장도 다니시고 일도 하셔가지고 뭔가 좀 생계를 유지할 수가 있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남편과 아들들을 잃어버린 여인은 비빌 언덕이 하나도 없습니다. 먹고 살 방도가 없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대로 그냥 나오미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나오미가 바로 이때 고향에서 들려온 소식을 듣게 됩니다. 육 절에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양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양식이 없어서 베들레헴 땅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왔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 양식이라는 노란색 글씨가 이제 히브리어로 레헴이라는 단어인데요. 베들레헴에서 그 레헴이 바로 양식, 떡, 빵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벳은 집이라는 단어인데, 단어인데요. 그래서 붙여서 베들레헴은 양식의 집, 빵의 집, 떡의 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흉년이 들어가지고 이 빵의 집, 떡의 집에서 빵을 구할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셔서 다시 그 땅에서 떡을 얻을 수 있고 빵을 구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소식은 절망 가운데 있던 나오미에게 희망의 시그널이었습니다. 다시 내가 하나님의 땅, 이 유다 땅으로 돌아가면은 내가 다시 먹고 살 수는 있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이제 모압에서 다시 유다 땅 베들레헴으로 올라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가운데서, 그 가운데에서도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오미처럼 고난을 당하고 앞으로 봐도 길이 없고 뒤로도 길이 없고 양옆에 좌우도 길이 막혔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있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험과 인생의 고난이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지 못한 새로운 길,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지만 그것으로 내 인생이 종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다라고 해서 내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은혜, 새로운 양식, 새로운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난 후에 반드시 예상하지 못한, 예상치 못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오늘 나오미는 모압 땅에서 다시 이제 유다 땅으로 올라갔는데요. 나오미는 육신의 양식, 먹을 양식을 위해서 유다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나오미를 위해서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은 단순히 육신의 양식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아시는 것처럼 그 며느리 룻을 통해서 나오미에게 엘리멜렉의 대를 이을 아들을 주십니다. 오 절에 보면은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나오미는 두 아들과 남편 뒤에 홀로 남았습니다. 근데 저 노란색 글씨로 아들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보통 벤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데요. 오늘 저 오 절에서 저 아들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옐레드라는 단어입니다. 이 옐레드라는 단어는요, 아이, 아기, 소년, 심지어는 태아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근데 아들을 지금 아기 혹은 뭐 아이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나오미의 두 아들들은요, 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미 결혼을 해서 결혼 생활을 한 십 년 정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의 두 아들들은 아기나 아이가 아니에요. 이미 장성한 아이, 장성한 자식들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성경을 보시면은 옐레드, 아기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나오미가 진짜 아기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룻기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요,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중에 룻이 보아스에게서 아기를 낳게 되는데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엄마는 룻인데요, 룻이 양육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서 그의 양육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저 아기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옐레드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훗날에 이 나오미가 받게 될 그 아기를 미리 염두에 두고서는 오늘 본문에서 옐레드, 아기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나오미에게 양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정말로 이 나오미에게 장차 아기와 아들을 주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예고하는 예언적인 표현입니다. 나오미, 나오미야, 내가 너에게 아기를 줄 것이다. 약속을 하시는 것이죠. 나오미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고향 땅에 와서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루 세끼 밥만 얻어먹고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지 못한 아기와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고난의 시기가 끝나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로 예상치 못한, 상상하지 못한 은혜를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축복이 또 여기서 끝나질 않습니다. 나오미가, 나오미가 나중에 아기를 얻게 되는데요. 그 아기가 바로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입니다. 룻기 사 장 십칠 절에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족보를 따라서 쭉 보면은 나오미의 증손자가 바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다윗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된 왕이 없어서 정말로 나라 전체가 쑥대밭이 되고 엉망이 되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나오미라는 이 연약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 한 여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인, 가장 위대한 임금인 다윗 왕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상상도 하지 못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오미는 자신의 인생은 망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요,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말씀합니다. 사람들한테, 고향 사람들한테 나를 이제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세요. 나는 마라라고 불러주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기쁨, 나의 기뻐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마라라는 뜻은요, 쓰다, 괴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내 인생은 기쁨의 인생이 아닙니다. 즐거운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은 쓰디쓴 인생입니다. 괴로운 인생입니다라고 사람들한테 선포한 것입니다. 그냥 그 말 그대로 내 인생은 이번 생은 진짜 망했습니다. 이 생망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내 이름은 나오미가 아니라 이제 마라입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오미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과 뜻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나오미를 통하여서 사사기의 혼란과 이 절망을 종식시킬 다윗 왕을 하나님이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다윗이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출신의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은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말씀합니다. 오늘 엘리멜렉과 그 두 아들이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에브랏 사람이었는데 그 자손인 다윗 역시 똑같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다 말씀합니다. 이 사사기에서 유다 베들레헴은 빵의 집, 양식의 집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죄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이 베들레헴이란 이 마을은 배반의 집, 또한 저주의 집, 음행의 집, 범죄의 집이었는데 오늘 이 나오미를 통하여서, 나오미의 고난을 통하여서 이 베들레헴이 정말로 다윗 왕의 집이 되었고 영광의 집으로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정말 저주받아서 저주받을 도시였는데 이 나오미라는 한 여인을 통하여서 오히려 이 땅이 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다윗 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영원한 왕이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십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제 다음 달에 성탄절이 있는데요. 바로 성탄절날 우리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우리의 영원한 왕, 우리의 영원한 임금을 우리가 축하하고 또 그, 그분께 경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근데 바로 우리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땅에서 가장 작은 마을, 별 볼 일 없는 마을인데 놀랍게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온 세상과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오시는 것입니다. 나오미 입장에서는 이런 일들은 꿈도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오미의 환난과 그 고통 가운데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과 지혜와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고통과 나오미의 상처 가운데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 나오미뿐만 아니라요. 룻기 다음에 사무엘서가 나오는데요. 사무엘상 일 장에 보시면 한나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한나도 불임의 고통을 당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울부짖습니다. 근데 이 한나의 고통 가운데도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과 뜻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한나의 심정을 통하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한나에게 사무엘을 허락해 주시고 바로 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그 사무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에게 기름을 붓게 되고 다윗 왕을 세우시는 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바로 오늘 본문의 나오미, 그 다음에 룻, 그 다음에 한나와 같은 이 연약한 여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고통 가운데는 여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세상은 세상의 강대국인 남성 지도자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 별명이 strongman입니다. 강한 사람, 강한 남자입니다. 푸틴도 마찬가지고 시진핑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강한 남성 권력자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룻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연약하고 가난하고 고통 가운데는 이 여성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이 가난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비단 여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고 가난하고 부족한 인생들을 통하여서 위대한 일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 편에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궁핍한 자, 가난한 자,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절대로 잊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돌보아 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내가 상상하지 못한, 내가 예상치 못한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도 이 믿음으로 현재의 환난과 고통을 잘 인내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